체력은 물론 균형 감각도 뛰어나야 감당할 수 있는 까다로운 코스였다. 각종 기초교육 및 시범 연습으로 일, 이병 시절을 보내고 어느덧 상병이 된 이천일 년 여름, 육사 생도들의 유격교육이 실시되었다. 알오티씨나 학사장교의 경우 일주일만 교육을 받으면 되지만 육사는 체력과정 일 주, 정찰과정 일 주, 그렇게 이 주의 교육을 받았다. 당시에는 지금과는 다르게 한낮에 기온 삼십 도가 넘어가도 무조건 교육했다. 약 이백이십 명의 육사 생도가 일요일에 입소하면 텐트 치고 정비를 한다. 문제는 그날 저녁 텐트마다 돈을 걷어 우리 피엑스를 아예 싹 다 털어간다. 그러면 우리들은 일주일 동안 손가락만 빨았던 게 기억난다. 그렇게 시작된 육사 생도들의 유격. 생도들이 내가 담당하는 외줄타기 코스에 도착했다. 줄다리 특성상 두 줄이나 세 줄은 어떻게든 무서워도 갈 수가 있는데 이 외줄은 뒤집혀서 거꾸로 통닭이 되어 매달려 있다가 서서히 힘이 빠지면 중간에서 오도 가도 못하게 된다. 그러면 시간을 많이 잡아먹기에 다른 교육생들에게 피해를 준다. 육사 교육생 중에는 여자 생도가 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십 명 정도 되는데 키도 크고 체력도 좋아 보였으며 눈빛에서는 자신감이 넘쳤다. 하지만 외줄은 남자 생도에게도 난코스이기에 훈련 전 유격대장님께서 여자 생도는 외줄에서 제외하자고 제안한다. 하지만 여자 생도들이 반발, 남녀 차별이라고 전 교육과정 남자랑 똑같이 받겠다고 했다. 육사 교수가 대령이고 우리 대장님이 중령 진이기에 어쩌겠는가, 까라면 까야지. 당시 외줄타기 코스에서는 하네스가 구비되지 않았고 새끼줄 같은 로프를 꼬아서 하네스 대용으로 몸에 착용한 뒤 안전 로프를 링크로 걸고 교육했다. 하지만 나 같은 숙련된 시범 조교는 안전 로프니 링크니 하는 것들은 가오 떨어지기에 당연히 맨몸으로 시범을 보였다. 외줄의 길이는 이십오 미터. 여자 생도 한 명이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로 코스를 시작했다. 시범 후 도착지에서 대기하고 있는데 중간에서 거꾸로 통닭이 된 채 매달렸고 힘이 빠지자 살려달라 엄마 부르고 울고불고 난리가 났다. 열이 머리끝까지 뻗친 교관님께서 잠시 얼차려에 선착순을 시켰다. 그리고 나를 보며 건져와! 아 젠장. 통닭이 된 교육생을 건져오는 방법은 간단하다. 일단 줄을 하나 가지고 통닭에게 간다. 그리고 통닭의 몸에 줄을 연결. 다시 도착지로 와서 그 줄을 당기면 된다. 혼자서 하려니 개빡세다. 그렇게 한 번이면 좋은데 계속 중간에서 통닭이 돼버려 나만 계속 왔다리 갔다리. 와, 내 전완근 다 털렸다. 교육 시간이 정해져 있으니 나머지 교육생들은 실습도 못하고 다음 장애물로 이동해야 한다. 결론적으로 단 한 명의 여자생도도 통과하지 못했다. 인정할 건 인정합시다. 아니면 체력과 근력을 키우시던지. 오후 세 시쯤이었나? 장애물 과정을 하던 중 대기하던 여자 생도 한 명이 픽 하고 쓰러졌다. 흔히 말하는 열사병. 삼십 도가 넘는 팔월의 땡볕더위와 피티체조 선착순으로 더 이상 버티지 못한 것. 의무병이 도착. 그늘에 옮기고 물을 뿌렸다. 그래도 정신을 못 차리자
지금 즉시 막사 의무실로 옮겨야 합니다. 지체하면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
알았다. 야, 조교들 또 데려가. 여기는 막사 뒤편 산 중턱의 도장이라 거리가 꽤 된다. 나는 상병이지만 내 위로 네 명의 고참이 있었고 내 덩치는 중간쯤. 후임들도 몇 명 있었는데
제가 옮겠습니다. 아닙니다. 제가 다녀오겠습니다.
아니 무슨 눈치 게임도 아니고. 아니야 아니야, 너희는 계속 교육하고, 야 이승우 네가 업고 내려가. 아 왜? 여자 생도는 키 백칠십에 몸무게 오십 초반 정도였는데 당시 나는 백칠십육 정도 키에 칠십삼 킬로그램 정도. 살찐에서 축 늘어져 있으니 와, 이건 그냥 업는 것과는 차원이 달랐다. 마치 물을 잔뜩 머금은 송이들을 업고 메고 내려가는 고통이다. 산 중턱에서 업고 흙길로 내려오는데 전날 비가 내려서 아주 미끄러웠다. 그래서 정말 혼신을 다해 긴장하며 다리에 힘을 주었다. 그렇게 의무실로 옮겼을 때 땀 범벅에 다리에서 정년이나 주저앉아 버렸고 한동안 근육통에 시달렸다. 그 무엇이냐, 드라마 같은 거 보면 육사생도 아버지가 장군이고 내 딸을 도와줘서 고맙네, 십사 박 십오 일 휴가증을 주도록 하지 같은 그런 보상이 있을까라고 살짝 기대도 해봤는데 휴가증은커녕 교육 끝나고 고맙단 말도 없었다. 내 몸은 만신창이가 돼버렸는데 훌륭한 장교가 되셨길 바랍니다. 그리고 대망의 본 사건, 알오티씨 장교들 유격대였다. 참고로 알오티씨와 학사 장교들은 임관하고 교육받는다. 보통 보병, 기갑, 통신 등등 주특기 달려있는데 머리 스타일이 이상한 무리가 보였다. 빨간 명찰, 맞다. 해병대 소위들이었다. 어라? 왜 육군의 해병대가 와서 교육을 받지? 이천일 년 그때만 한시적으로 위탁교육 왔었던 것 같다. 사건은 교육 중에 터졌다. 첫날 피티 체조 교육 중 똑바로 합니다. 시선은 정면을 바라봅니다. 등 특유의 멘트를 하는데 해병대 소위 한 명이 통제에 따르지 않고 무시했다. 조교는 더 큰 소리로 이야기했지만 아예 대무시. 어쩔 수 없이 조교는 담당 교관에게 보고한다. 교관님이 가서 똑바로 교육 안 하냐고 소리를 지르니 순간 빨간 명찰의 해병대 소위들 수십 명이 단체로 뒤로 빠지며 교육을 거부. 본인들의 텐트로 가버리는 게 아닌가. 동복 유격대 초유의 교육 단체 거부 사태. 해병대 소위들도 육군에 와서 교육받는 게 영 못마땅했던 듯하다. 보고받은 교육대장님은 화가 머리 끝까지 나셨고 해병대 소위들을 단체로 모아놓고 교육하셨다. 얼마나 열받으셨는지 지휘관 포인트로 끌려가며 교육 태도와 행동 거부를 문제 삼고 똑바로 하라고 소리 지르셨지만 해병대 소위들은 대답조차 안하며 교육대장님을 무시. 아니, 아무리 타군이지만 교육받으러 온 장교들의 계급 체계를 무시한다고? 이게 해병대의 동지인가 싶었다. 대장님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셨는지 교육연대장님께 다 퇴소시키겠다고 보고한다. 정말 전무후무한 사건이다. 다음날 해병대에서 주임원사님과 대위 한 분이 급히 방문했고 우리 대장님께 싹싹 빌어 겨우 대장님의 마음을 돌려놓는다. 정신교육을 빡세게 받았는지 다시 교육에 복귀한 해병대 교육생들은 두근두근 교육을 잘 받았다. 하지만 나를 비롯한 조교들은 용서할 수 없었다. 최고선임 조교가 낮게 읊조렸다. 조교, 이보다 더 빡셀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굴렸다. 우리 해병대 소위님들 입에서 단내가 나다 못해 조청 한 수저씩 맛보셨을 듯. 그래도 참 신기한 게 이 해병대 소위님들 정말 악으로 깡으로 그 고된 훈련을 끝까지 잘 버티고 수료하는 걸 보니 확실히 해병대는 해병대구나 싶었다. 다만 집단훈련 거부는 해병대의 동지를 깎아먹는 어리석은 짓이었다고 생각한다. 남들은 유격을 일 년에 한 번 다니는데 나는 이 년 내내 유격장에서 살았다. 덕분에 체력 하나는 정말 좋아졌다. 당시에는 정말 힘들었는데 시간은 좋은 기억, 나쁜 기억 모두를 추억으로 퉁쳐주는 묘한 재주가 있는 것 같다. 오, 육 년 뒤에는 우리 큰아들이 군대에 갈 것이다. 세월 참 빠르다. 당시 훈련받으신 모든 교육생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군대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성!
충성! 하사 최송이 구독자 여러분께 드릴 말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군생활 이야기를 들려주십시오. 내가 겪은 재밌는, 무서운, 황당한, 억울한, 엿같은 또라이 병사 등등 어떤 이야기라도 대환영입니다. 그러면 구라 적당히 잘 버무려 각색해서 열심히 제작할 겁니다. 설명란과 댓글에 이메일 주소가 있사오니 용기 내어 편안하게 적어서 보내주세요. 구독자 여러분들의 소중한 사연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창호 십팔 병의 신년지가 완결됐습니다. 정지혁 정병의 교대학교 시절, 그리고 정지혁 이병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지, 최원일과 정지혁은 왜 원수가 되었는지, 짱구는 왜 김창호를 좋아하게 됐는지, 왜 정지혁은 김창호를 그토록 갈구는지, 김창호는 어떤 군인간 짓을 했는지, 말년들은 과연 제대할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육육육 부대는 어떻게 탄생했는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모든 떡밥들을 풀었습니다. 카카오 페이지에서 오인용 또는 육육육을 검색하세요. 감사합니다. 본 이야기는 구독자 중 한 분인 조조님께서 보내주신 소중한 사연을 실화 구십 퍼센트, 구라 십 퍼센트를 적절히 섞어 제작한 영상입니다. 사연 보내주신 조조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소중한 구독자분의 사연이니만큼 무례한 댓글은 지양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내 이름은 조조, 구십칠 년 군번이고 강원도 모사단 땡땡연대 일 대대 삼 중대 삼 소대로 복무했다. 내가 일병을 달고 좀 지났을 무렵 중대장이 소대마다 저격수를 선출하라는 통보를 했다. 나는 당시 스무 발 중에 열두 발이 될까 말까 한 사격에 있어 싹 다 노란 놈이라 나랑은 아무 상관없을 줄 알았는데
아, 열두 발이나 맞았네.
하더니 그냥 뽑았다. 미친 건가 싶었다. 아니 당시 열여덟 발 이상 맞추는 인원이 널리고 널렸는데 왜 나를. 생각해보니 아무래도 짬에서 밀린 것 같다. 어쩌겠는가. 까라면 까야지. 아, 여기서 저격수라는 게 거창한 건 아니고 흔히 굴러다니는 케이투 소총으로 이백 미터 떨어진 타겟에 서른 발 점수를 측정하는 것. 사격은 엎드려 쏴, 앉아 쏴, 서서 쏴 세 가지 자세로 각각 열 발씩 쐈다. 타겟은 양궁 표적처럼 생겼는데 가운데 직경 십오 센티미터 원 안쪽에 맞히면 십 점, 그 다음부터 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구, 팔, 칠, 육, 오 점까지 있다. 그 외로 넘어가면 빵점 처리. 그렇기에 만점은 삼백 점이다. 사단 저격수 측정에 나가려면 최소 이백오십 격을 쏴야 비벼볼 가능성이 있었다. 우리 삼 소대는 선임 두 명, 그리고 나, 이렇게 세 명이 차출됐다. 선임 중 한 명인 박상병의 경우 믿을지 모르겠으나 글자를 읽고 쓸 줄 몰랐다. 말년들이
내가 전역하기 전에 너 인간 만들고 간다.
라며 일과 시간이 끝나면 유아들이 보는 동화책, 단어장 등을 사와서 과외를 시켜줬지만 결국 인간 만들기에 실패. 외모는 참 멀쩡하고 잘생겼는데 어눌한 억양의 행동거지가 좀 부족한 사람 같았다. 한 달 뒤면 사단 저격수 측정 날이다. 홍보관이 사온 전지에 직접 원을 그려서 만든 타겟을 여러 장 들고 사격장에 가서 연습했다. 일 소대 부소대장이 저격수 교관. 이 사람은 중대에서도 아무 이유 없이 병애들 욕하고 때리는 소문난 또라이로 저격수 양성 따위는 개나 줘버리고 사격 점수를 빌미로 하루 종일 지옥의 피알아이를 시전하며 고통에 몸부림치는 우리들을 보고 희열을 느끼는 변태 같은 자식이었다. 기준을 넘기 위해, <laughs> 아니 살기 위해 사격 후 점수 측정할 때 볼펜으로 구멍을 만드는 놈들까지 있었으니. 사단 측정 당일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었다. 원래는 우리 삼 소대 소대장 인솔하에 사격장에서 대기하는 건데 소대장이 잘못 듣는 바람에 내무실에서 대기하다가 급하게 연락을 받은 뒤 사격장까지 전력 질주로 뛰어갔다. 숨 고를 틈도 없이 다시 이백 미터를 뛰어 타겟을 붙이고 다시 제자리에 와 측정해야 했다. 저격수는 무엇보다 안정된 호흡과 마인드 유지가 중요한데, 저, 소대장님 숨도 차고 바람도 많이 부는데 조금만 기다렸다가 쏘면 안 됩니까? 늦었어 이 새끼야, 쏴! 비와 강풍에 젖어 이리저리 뜯기고 너덜너덜해진 타겟이 뻔히 예상되는데, 아니 그래도 아이씨 그냥 쏘라고 빨리 쏴! 우리들은 빤스까지 푹 젖은 채 각자 믿고 있는 신에게 기도하며 방아쇠를 당겼다. 몇 초가 흐르자 대대가 발칵, 아주 발칵 뒤집혔다. 한 해까지 외면한 사단 저격수 측정은 우리 대대가 연대 대표로 나간 대회였고 우리가 무려 사단 내 연대 중에서도 꼴등을 기록한 역사적인 사건이었다. 이것은 부대 창립 후 존재하지도 않았고 존재해서도 안 되는 기록이었다. 몇 주 후 아침, 연대장을 태운 차량이 먼지를 휘날리며 전속력으로 일 대대 지휘실로 가는 것이 목격되었다. 한 시간 정도 머문 후 전속력으로 다시 빠져나갔고 각 중대의 전화기가 동시에 요동친 뒤 중대장들은 심각한 표정을 한 채 지통실로 불려갔다. 동기 말로는 대대장님이 직접 슬레이트를 까셨다고. 우리 중대장님은 육사 출신의 엘리트다. 매사에 냉정하고 이성적이며 절대로 화를 내는 일이 없는 양반으로 중대원들의 존경을 받아온 분이다. 지통실에 다녀온 중대장님은 부대 전설의 탄생과 함께 악마로 빙의하셨고,
저격수 놈들 다 군기격들이 있어!
내가 처음 우리 연대에 들어올 때 군기교육 받는 것을 직접 목격한 적이 있다. 내 총체교?
뭐야 저건? 참고로 우리 연대는 천구백팔십 년대 삼청교육대가 있던 곳이다. 그래도 다행히 인권 문제로 목공체조는 폐지되고 좀 더 인간적인 방법인 완전군장 뺑뺑이로 바뀌었다. 짤없이 저울로 철저하게 무게를 맞춘 에프엠 군장 뺑뺑이. 하루 목표를 채운 후 발바닥에 올라온 물집을 터뜨리며 반성문을 작성하면 하루 코스가 마무리된다. 아, 물론 불침번도 서면서 반성문을 작성해야 한다. 유일한 규칙은 전원 반성문 제출 전까지 잠을 잘 수 없다는 것. 문제는 앞에 이야기한 우리 소대 선임 박상병, 한글을 모른다고 했던 말 기억하는지. 등 떠밀려 저격수로 내몰리고 총 못 쐈다고 군기교육대 들어온 것도 판타스틱한데 한글 모르는 선임 때문에 잠도 못 자. 이보다 더 행복할 수 있을까? 수요일은 군대리아가 나오는 날. 당일 연병장 뺑뺑이 목표를 간신히 끝내고 점심을 먹을 무렵 식당 홍보관이 지나가다 우리 쪽으로 왔다. 뭐야, 교육생들이야? 니들은 밥 먹을 자격도 없어 라고 하며 빵 한 개씩을 뺏어갔다. 그때 굴욕감이란. 아니, 내가 사람을 때려서 기물을 파손했어. 어? 강제로 저격수 시키고 최악의 상황에 내몰려 방아쇠를 당겼는데 연대 명예에 똥칠 좀 했기로서니 빵을 뺏어가? 그렇게 약 일주일간의 군기교육 기간 동안 반성문만 백 장 넘게 썼네. 그렇게 시간은 흘러 상병 달고 햄버거빵 굴욕이 잊힐 무렵 새로운 대대장님이 오셨다. 오셨는데 하필이면 오타쿠 중에 오타쿠, 사격 오타쿠셨고 지난 저격수 측정에서 자신이 맡게 될 부대가 사단에 똥칠한 기록을 감안 몇 달 후 돌아올 연대 저격수 측정에서 대대 명예를 회복해야겠다고 다짐하셨던 것 같다. 취임한 직후 똘망똘망한 애들을 모아 사격 기계 만들기에 돌입하셨다. 설마 나를 다시 뽑진 않겠지. 나름 연대의 전설인데. <laughs> 그러나 우리 중대장은 전 대대장에게 조인트 맞은 부위를 어루만지며 그때의 추억이 떠오르신 듯 잊혀진 전설의 레전드를 다시 모으셨다. 연병장에 모인 대대 저격수들. 에, 내가 아주 어렵게 모신 우리 새로운 저격수 교관을 소개하겠다. 키는 백구십 센티미터가 훌쩍 넘었고 강인한 인상에 굵은 목소리, 근육 위로 벼락 같은 모양으로 튀어나온 힘줄, 부리부리한 눈, 특히 그 눈이 완벽한 동그라미에 일절 깜빡임이 없었다. 지금 생각해보면 눈 크고 호리호리한 드웨인 존슨처럼 생겼다. 그 다음 날부터 저격수로 뽑힌 인원은 모든 일정에서 열외. 아침 식사 후 바로 모여 사격장으로 이동했다. 우리 앞에 선 드웨인. 가까이서 보니 키 백구십 센티미터의 위용이 대단하다. 어디서 복무하다 왔는지 모르겠지만 마음에 안 드는 양반 몇 명은 발할라로 보냈을 것 같은 모습. 아니, 교관이 아니라 어디서 살인귀를 데려왔어. 사람 잡는 지옥 훈련이겠구나 싶었는데 의외였다. 사격에 관한 지식을 알려주는데 나름 과학적이고 체계적으로 알려주었다. 시선, 가늠자, 가늠쇠의 위치, 총알의 궤적, 바람의 영향 등등. 교육에 앞서 영점을 잡았다. 드웨인은 교육생들의 탄착군을 기준으로 검지와 약지 사이를 일 클릭으로 두고 일일이 조정해 주었다. 이렇게 대충 조정한다고? 처음에는 믿기 힘들었지만 사격을 반복할수록 거의 정확하게 타겟에 적중하기 시작했고 우리는 깨달았다. 이 양반은 진짜다. 그렇게 영점을 잡고 자세별 첫 서른 발 사격은 만족스럽지 않았다. 이백 점이 넘는 인간이 거의 없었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대회에서 입상을 넘보려면 최소 이백오십 점부터다.
사격 측정 후 드웨인의 입에서 나온 첫 마디.
이것들이.
실력 향상을 위한 교육은 단순 명료했다.
백 미터 찍고 다섯 명 늦네. 오리걸음 이백 미터 세 명. 정신 못 차려? 구백 미터 두 바퀴 한 명.
그렇게 딱 두 번 돌리니 전부 이백 점이 넘어 있었다. 군대에서는 과학이고 나발이고 일단 굴리는 게 제일 빠른 성과를 보여준다. 그렇게 우리들은 이백 점, 이백십 점, 이백이십 점을 돌파했다. 그러나 이백삼십 점부터는 도저히 올라가지 않고 정체되었고 살기 위해 볼펜으로 구멍을 뚫는 놈들도 늘어났다. 일 년간 대대 인원이 쓸 총알을 스물일곱 명이 전부 소진하는 바람에 나머지 대대 인원들은 사격장에서 피알아이만 하다 돌아갔다. 못난 저격수들이라 정말 미안하다! 처음에 나는 거의 선착순만 돌았다. 본래 못 쏘던 놈이 굴린다고 급격히 실력이 오르겠는가. 군기교육 때 빵을 뺏겨 독이 잔뜩 올라 진심으로 최선을 다했는데 이백삼십 점에서 더 이상 오르지 않았다. 아무리 오기를 부려도 여기까지인가 보다. 그렇게 포기하려 했을 때 같은 처지로 저격수에 뽑힌 일소대 김상병이 다가왔다. 군기교육대를 같이 다녀와서인지 우리는 보이지 않는 끈끈함이 생겼다. 왜 생겼지? 나보다 선임인 김상병님은 달마다 밀리터리 잡지를 구매하는 총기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었다. 대대급 총알을 모두 소진할 만큼 충분한 사격 경험을 쌓았고 실력도 늘었는데 정체된 원인이 뭘까? 열심히 고민해본 결과 조조야, 아무래도 총이 문제인 것 같다. 케이투는 가늠자와 가늠쇠가 원형으로 두 개의 원을 정확하게 겹치게 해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문제는 가늠자 주변에 빛이 들어오면 원이 찌그러져 보인다는 것. 이 부분은 당시 전화카드의 검은 부분을 오려서 가늠자 위쪽과 주변을 가려 해결했다. 격발 시 충격은 총기 수입만으로는 어렵고 총기 하부 뭉치의 고정핀 두 개를 분해해서 내부를 청소했다. 고정핀을 분해하는 행위는 특수분해라고 해서 병이 할 수는 없고 정비반이 부대를 방문해 고장난 총기를 수리할 때만 할 수 있었다. 병이 임의대로 했다간 영창에 갈 수도 있다. 나와 김상병은 새벽에 몰래 이발소에 판처오일을 깔고 이 작업을 했다. 안에 수십 년간 쌓인 노폐물을 제거하고 더블유디 사십을 뿌려주면 진짜 방아쇠 당김이 끝내주게 부드러워진다. 이 두 가지를 개선하니 누구도 넘을 수 없을 것 같았던 나의 이백삼십 점을 넘어 이백오십 점을 쉽게 넘겼다. 신기했다. 이런 나의 성적을 보며 도웨인도 뿌듯한 듯 대대장에게 데려가 내 표적지를 보여주기도 했다. 그렇게 연대 저격수 측정의 날이 다가왔다. 연대장은 포상에 관대한 인물로서 잘만 하면 휴가증을 받을 수 있었다. 측정 당일 긴장하기보다는 오직 하나, 휴가증만을 생각하며 방아쇠를 당겼다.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받아들이리라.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야간 근무 시 웬 대머리 바야바 한 마리가 대대를 돌아다닌다는 무전이 속출했다. 아무튼 영광스럽게도 우리가 또 해냈다. 사단 중 꼴찌였던 우리 연대에서 우리 일 대대가 꼴등을 한 것. 꼴등의 꼴등. 그날은 평소와 다름없이 총기 수입을 하던 날이었다. 우리 소대에 소대장님이 새로 오셔서 이것저것 분주했던 날로 기억한다. 우리 삼중대는 일 소대부터 내가 속한 삼 소대까지 일자로 된 막사를 사용했다. 일 소대부터 무언가 부서지는 소리와 고함치는 소리가 동시에 울렸다. 싸늘하다. 이번엔 군기교육 따위로 끝날 것 같지 않았다. 고참들이 우리를 측은하게 쳐다봤다.
아이고 어쩌냐, 또 꼴등했다더니 진짠가 보네. 야, 얘네들 훈장 좀 쏴줘라 야.
아무 생각이 나지 않았다. 그동안 내가 한 노력은 다 무엇이란 말인가. 쓱을. 순간 소대 방문의 손잡이가 공중으로 날아가는 게 슬로우 모션처럼 보였다. 바닥을 구르는 손잡이 소리가 들렸고 굉음의 근원지로 눈을 돌렸을 때 거짓말처럼 문짝이 찢어져 있었다. 문 앞에서 분노한 악마를 보았다. 머리와 눈썹을 빡빡 밀어버린 드웨인. 얼굴은 괴상하고 흉측하게 일그러져 있었다. 교육할 때조차 보지 못한 표정. 이런 행동이 어떻게 가능한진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대대장님이 직접 모셔온 양반이라 가능했으리라.
조조!
그 입에서 괴성이 뿜어져 나왔다. 생전 들어보지 못한 사자후. 새로운 소대장도 반응을 못하고 쳐다만 보고 있었다. 다들 이게 무슨 상황인지 어리둥절한 표정이었다. 한따까리 한다는 실세 이병장조차 교관의 아우라에 얼굴이 굳어졌다. 상병 조조! 나도 모르게 각 잡고 앉아서 반응했다. 아니다. 누구라도 자동으로 경직되었을 것이다.
조조 이백칠십 점 연대 일 등 이상!
잠시 시간이 멈춘 듯했다. 드웨인은 곧바로 백팔십 도 턴에서 퇴장했다. 몇 초간의 정적의 시간이 흐른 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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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소대장이 먼저 달려들었다. 그 위로 소대원들이 덮쳤다. 나는 아직도 실감이 나지 않았다. 마취가 된 듯 아무런 감각이 느껴지지 않았다. 소대장이 나를 업고 소대 내부를 돌 때 비로소 감각이 돌아오기 시작했다. 군기로 가득 찬 내무생활에서 소대장이 소대원을 업는 경우는 없었다. 모두 제정신이 아니었다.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기뻐해줬다. 나중에 알았는데 사격 오타쿠 대대장은 꼴등에 충격을 받고 대노했으나 연대 내 일 등이 자신의 대대에서 나왔다는 소식에 싱글벙글 우리 중대장을 불러 치하했다고 한다. 아쉽게도 나와 함께 연구하며 고생했던 일 소대 김상병님은 성적이 좋지 않았다. 연대급 인원이 모두 모여있는 가운데 연대장님께 표창받기 위해 단상 위로 올라갔다.
야, 이사장병, 연대 일 등은 휴가가 며칠이야?
사박 오일입니다.
뭐?